오늘은 노자 52강 귀원의 말을 하겠습니다. 말을 조심하라. 발 없는 말은 천리를 간다는 말이 있다. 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다. 또 말 한마디 잘못하면 패가망신의 목숨까지 잃는다. 그 얼마나 말이 중요한가를 알아야 하느니라. 세상의 모든 것은 근원과 시초가 있다. 항상 그 근원을 파악하며 말단에 치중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. 외면적인 것을 중시한다면 자신의 중심을 상실할 것이다. 이를 위해서는 욕망과 환상을 버리고 본래의 밝은 지혜로 사물을 살펴야 한다. 이렇게 돼 있네요. 오늘 이호설 판타지송은 자신의 길은 자신이 개척하여라. 자신의 길은 그 누구도 만들어 주지는 않는다. 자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. 그러면 슬기와 지혜를 얻고 그 무엇보다도 값진 슬기와 지혜를 얻으니 자신의 길은 자신이 잘 헤쳐나가니 행복하고 즐거운 길로 나아갈 것이니라. 오늘 이호설 판타지송은 자신의 길은 자신의 도죠. 도. 길은 도니까 도는 자신이 개척하여라. 자신의 길을 도는 그 누구도 만들어주지는 않는다. 자신이 믿고 자신을 믿고 자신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. 자신을 믿고 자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워야 돼요. 그러면 슬기와 지혜를 얻고 그 무엇보다도 값진 슬기와 지혜를 얻으니 자신의 길은 자신이 잘 헤쳐나가니 행복하고 즐거운 길로, 그러니까 도죠. 길은 도라겠어요. 도로 나갈 것이니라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